사월 이십일일 국내야구 일본야구 분석해드리겠습니다. 영상을 시청 후 좋아요 눌러주는 센스 잊지 마세요. 전날 추천픽 공개해드리며 수익이 발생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또한 최종 분석픽은 가족방에서 무료로 공유합니다. 참여를 원하시는 분은 카카오톡 또는 텔레그램을 통하여 연락 주시길 바랍니다. 항상 최선을 다하는 스포츠 분석 토작가. 야쿠르트 나카무라 유헤이의 사요나라 안타로 연장전 승리를 거둔 야쿠르트 스왈로즈는 타카하시 케이지가 시즌 이 승 도전에 나선다. 십이일 디엔에이와 홈 경기에서 오 이닝 칠 안타 이 실점의 부진으로 패배를 당했던 타카하시는 네 개의 볼넷을 내주는 제구난이 발목을 잡은 바 있습니다. 작년 요미우리 상대로 삼 승 일 패 삼 점 일육으로 강점을 보여주었는데 요미우리가 금년 좌완 상대로 타격이 그다지 좋지 않다는 건 육 이닝을 잘 막아줄 수 있는 신호일지도 모른다. 전날 경기에서 비록 승리하긴 했지만 일 회와 십일 회에 나온 삼 점이 득점의 전부였던 야쿠르트의 타선은 홈에서도 확실하게 살아나지 못하고 있습니다. 특히 중심 타선의 홈런포 실종이 치명적인 부분. 그래도 육 이닝을 일 안타 무실점으로 막아낸 불펜은 철벽에 가깝습니다. 요미우리 투타의 조화로 연패 탈출에 성공한 요미우리 자이언츠는 타일러 비디가 시즌 첫 승에 재도전합니다. 십사일 주니치 원정에서 오 이닝 사 실점의 부진으로 패배를 당한 비디는 현재 팀의 기대에 전혀 미치지 못하는 중입니다. 그나마 돔이 아닌 야외 구장 투구라는 점이 다행이긴 하지만 타자에게 유리한 진구 구장의 특성상 이번 경기도 고전 가능성을 무시할 수 없을 것입니다. 수요일 경기에서 하마구치를 무너뜨리면서 홈런 이 발 포함 오 점을 올린 요미우리의 타선은 이런 페이스가 이 경기 연속 이어지지 않는 문제를 어떻게든 해결해야 합니다. 그나마 요시카와 나오키가 살아나기 시작한 건 긍정적인 부분, 타이세이의 건재함을 확인한 건 좋은 소득일 것입니다. 코멘트 요미우리가 비록 연패에서 탈출하긴 했지만 이 팀의 경기력은 여전히 좋지 못한 상황입니다. 특히 집중력이 이 경기 연속 이어지지 않고 좌완 강속구 투수인 타카하시 케이지 공략은 어려울 것입니다. 반면 타일러 비디는 여전히 NPB 적응에 어려움을 겪고 있는 중입니다. 물론 야쿠르트의 타선이 불안하긴 하지만 불펜의 안정감은 우위에 있습니다. 홈의 이점을 가진 야쿠르트 스왈로즈가 승리에 가까이 있습니다. 추천 배팅 야쿠르트 승 칠 언더. 주니치 집중력 부진이 연패로 이어진 주니치 드래곤즈는 오가사와라 신노스케가 시즌 이 승 도전에 나선다. 십사일 요미우리와 홈 리턴 매치에서 육 이닝 이 실점의 호투로 승리를 거둔 오가사와라는 새삼스럽게 홈에서 강점을 가진 투수라는 걸 증명해 보인 바 있습니다. 작년 한신 상대로 일 승 일 패 일 점 구삼의 돔구장에서 강점을 보였다는 건 이번 경기에 대한 기대치를 높여주는 부분일 것입니다.
전날 경기에서 이 회 초 이시카와 타카야의 솔로 홈런 포함 이 점을 올린 게 득점의 전부인 주니치의 타선은 원정에서도 살아나지 못한 게 아쉬움을 남긴다. 그러나 이 팀의 타선은 홈 경기에서 더 기대를 해볼 만한 특징이 있습니다. 마지막을 버티지 못한 불펜은 라이델 마르티네즈를 너무 아낀 감독의 배치 미스일 것입니다. 한신 라스트 찬스를 허무하게 날려버린 한신 타이거즈는 아오야기 코요가 시즌 이 승에 도전합니다. 십사 일 디엔에이 원정에서 사 점 이 이닝 오 실점의 부진으로 패배를 당했던 아오야기는 그조차도 하마스타 징크스를 피해가지 못했다는 게 아쉬운 부분입니다. 작년 주니치 상대로 일 승 일 패 이 점 이 영으로 강점을 보여주었는데 원정에서 십오 점 일 이닝 이 실점이라는 점은 이번 경기에 대한 기대치를 높이는 포인트임에 틀림없을 것입니다. 전날 경기에서 히로시마의 투수진 상대로 오 점을 올린 한신의 타선은 무려 십삼 안타를 때려내는 등 타격감에 문제가 없음을 드러낸 바 있습니다. 문제는 결정적인 순간마다 찬스를 허공으로 날려버린 사토 테루아키의 타율이 드디어 백칠십육에 접어들었고 득점권 타율도 영할대가 되었다는 점입니다. 세섭을 맡아줘야 할 이시이 다이치가 접전에서 무너진 건 후유증이 있을 듯. 코멘트 한신의 타선은 확실히 살아났고 주니치의 타선은 홈 경기에 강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게다가 오가사와라와 아오야기의 투구는 판테린 돔이라는 전제에선 이견이 없을 정도로 좋은 편. 그러나 전날 주니치가 대부분의 주력 불펜을 써버린 반면 한신은 여력이 남아있고 이 점이 승부를 가를 것입니다. 뒷심에서 앞선 한신 타이거즈가 승리에 가까이 있습니다. 추천 배팅 한신 승 오 언더. 코멘트 한신의 타선은 확실히 살아났고 주니치의 타선은 홈 경기에 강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히로시마 타선 폭발로 연패 탈출에 성공한 히로시마 토요카프는 로베르토 코니엘이 데뷔 첫 선발 마운드에 오른다.
게다가 오가사와라와 아오야기의 투구는 판테린 돔이라는 전제에선 이견이 없을 정도로 좋은 편.
작년 십이 경기에 등판해 삼 점 오이의 방어율을 남겼던 코니엘은 속도 하나만큼은 현재 리그 최고 레벨인 투수.
그러나 전날 주니치가 대부분의 주력 불펜을 써버린 반면 한신은 여력이 남아있고 이 점이 승부를 가를 것입니다.
단 속도를 제외한 다른 부분들은 물음표가 많은 타입인데 웨스턴 리그에서 삼 경기 십팔 이닝 십구 삼진 오볼넷이라는 점은 무시할 수치가 절대로 아닐 것입니다.
뒷심에서 앞선 한신 타이거즈가 승리에 가까이 있습니다. 추천 배팅 한신 승 오 언더. 코멘트 한신의 타선은 확실히 살아났고 주니치의 타선은 홈 경기에 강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전날 경기에서 한신의 투수진을 무너뜨리면서 칠 점을 득점한 히로시마의 타선은 필요할 때 터진 대타 작전의 성공과 중심 타선의 합작품이 승리로 연결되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다.
게다가 오가사와라와 아오야기의 투구는 판테린 돔이라는 전제에선 이견이 없을 정도로 좋은 편.
다만 작년 투톱 중 하나였던 사카쿠라 쇼고의 부진이 아쉽다.
그러나 전날 주니치가 대부분의 주력 불펜을 써버린 반면 한신은 여력이 남아있고 이 점이 승부를 가를 것입니다.
또다시 실점을 하고 불론 위기까지 몰린 쿠리바야시 료지는 분명 더블유비씨의 후유증이 시즌 내내 있을 것 같습니다.
뒷심에서 앞선 한신 타이거즈가 승리에 가까이 있습니다.
요코하마 투타의 부진으로 연승이 끊긴 요코하마, 디엔에이 베이스타즈는 이마나가 쇼타가 드디어 일 군 마운드에 오른다.
추천 배팅 한신 승 오 언더. 코멘트 한신의 타선은 확실히 살아났고 주니치의 타선은 홈 경기에 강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작년 리그 최고의 좌완 투수로 더블유비씨에서도 활약했던 이마나가는 이제야 이 군에서 조정을 마치고 올라온 상태다.
게다가 오가사와라와 아오야기의 투구는 판테린 돔이라는 전제에선 이견이 없을 정도로 좋은 편. 작년 히로시마 상대로 일 승 일 패 오 점으로 유독 히로시마 상대로 부진했는데 그래도 작년 원정에서 큐에스는 해냈고 금년 히로시마의 좌완 상대 팀 타율이 이백팔이라는데 승부를 걸어야 합니다.
그러나 전날 주니치가 대부분의 주력 불펜을 써버린 반면 한신은 여력이 남아있고 이 점이 승부를 가를 것입니다. 뒷심에서 앞선 한신 타이거즈가 승리에 가까이 있습니다. 추천 배팅 한신 승 언더.
수요일 경기에서 야마사키 이오리에게 막히면서 주니치의 타선은 홈 경기에 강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코멘트 한신의 타선은 확실히 살아났고 단 일 점에 그친 디엔에이의 타선은 역시 게다가 오가사와라와 아오야기의 투구는 판테린 돔이라는 전제에선 이견이 없을 정도로 좋은 편.
지방 구장은 힘들다는 걸 새삼스레 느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듯. 특히 테이블 세터가 침묵할 때 미야자키 토시로 혼자 해내기엔 무리가 느껴질 정도입니다.
그러나 전날 주니치가 대부분의 주력 불펜을 써버린 반면 한신은 여력이 남아있고 이 점이 승부를 가를 것입니다.
불펜 등판하자마자 홈런을 허용한 제이비 웬델케는 연봉 일억 이천만 엔이 많이 아까워 보입니다.
뒷심에서 앞선 한신 타이거즈가 승리에 가까이 있습니다.
코멘트 히로시마는 홈에서 강한 팀임 한신 승 언더.
추천 배팅입니다. 그러나 이마 나가라는 존재 자체가 일단은 너무나 넘기 힘든 산이라는 걸 인정해야 할 듯.
코멘트 한신의 타선은 확실히 살아났고 주니치의 타선은 홈 경기에 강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코니엘의 구속은 대단히 뛰어나지만 선발로서 제구 문제가 꽤 있는 투수고 현재 히로시마의 불펜은 승리조를 제외하면 그러나 전날 주니치가 대부분의 주력 불펜을 써버린 반면 한신은 여력이 남아있고 이 점이 승부를 가를 것입니다.
게다가 오가사와라와 아오야기의 투구는 판테린 돔이라는 전제에선 이견이 없을 정도로 좋은 편. 전체적으로 위력이 떨어지는 편입니다. 선발에서 앞선 요코하마 디엔에이 베이스타즈가 승리에 가까이 있습니다. 추천 배팅 히로시마 승 육 점 오 언더.
뒷심에서 앞선 한신 타이거즈가 승리에 가까이 있습니다.
라쿠텐 타선의 부진이 연패로 이어진 라쿠텐 골든 이글스는 타나카 마사히로가 시즌 삼 승 도전에 나선다.
추천 배팅 한신 승 언더. 코멘트 한신의 타선은 확실히 살아났고 주니치의 타선은 홈 경기에 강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십사 일 소프트뱅크와 홈 경기에서 오 이닝 칠 안타 무실점의 투구로 승리를 거둔 돔이라는 전제에선 이견이 없을 정도로 좋은 편.
게다가 오가사와라와 아오야기의 투구는 판테린 타나카는 작년 이상으로 시즌 출발이 상당히 좋은 편입니다.
그러나 전날 주니치가 대부분의 주력 불펜을 써버린 반면 한신은 여력이 남아있고 이 점이 승부를 가를 것입니다.
작년 니폰햄 상대로 이 승 일 패 일 점 팔팔로 가장 강력한 모습을 과시했는데 뒷심에서 앞선 한신 타이거즈가 승리에 가까이 있습니다.
홈임을 고려한다면 육에서 칠 이닝은 충분히 쾌투를 기대할 수 있을 것입니다.
추천 배팅 한신 승 언더.
전날 경기에서 야마사키 사치야의 투구에 철저하게 봉쇄당하면서 오오타 히카루의 솔로 홈런만이 유일한 득점이었던 라쿠텐의 타선은 정말로 리그 최악의 공격력을 보여주고 있는 중입니다.
코멘트 한신의 타선은 확실히 살아났고 주니치의 타선은 홈 경기에 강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게다가 오가사와라와 아오야기의 투구는 판테린 돔이라는 전제에선 이견이 없을 정도로 좋은 편.
특히 홈 구장 평균 득점이 경기당 이 점이 안 된다는 건 치명적인 부분.
그러나 전날 주니치가 대부분의 주력 불펜을 써버린 반면 한신은 여력이 남아있고 이 점이 승부를 가를 것입니다.
아무래도 이 팀의 불펜은 마츠이 유키를 제외하면 신뢰할 수 없는 투수들 뿐인 듯합니다.
뒷심에서 앞선 한신 타이거즈가 승리에 가까이 있습니다.
니혼햄 스즈키의 호투를 앞세워 추천 배팅 한신 승 언더.
연패 탈출에 성공한 니폰햄 파이터스는 카토 타카유키가 시즌 이 승에 도전합니다.
코멘트 한신의 타선은 확실히 살아났고 주니치의 타선은 십사 일 세이부와 홈 경기에서 육 안타 이 실점 완투승을 거둔 카토는 말 그대로 홈 구장 적응을 마무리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다.
홈 경기에 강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게다가 오가사와라와 아오야기의 투구는 판테린 돔이라는 전제에선 이견이 없을 정도로 좋은 편.
다만 라쿠텐 상대로 홈 개막전에서 칠 이닝 삼 실점 패배를 당했었는데 작년 원정에서 십칠 이닝 무실점으로 강했고 현재 라쿠텐이 좌완 상대로 믿을 건 장타밖에 없다는 게 긍정적으로 작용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전날 주니치가 대부분의 주력 불펜을 써버린 반면 한신은 여력이 남아있고 이 점이 승부를 가를 것입니다. 뒷심에서 앞선 한신 타이거즈가 승리에 가까이 있습니다. 추천 배팅 한신 승 언더. 코멘트 한신의 타선은 확실히 살아났고 주니치의 타선은 홈 경기에 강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전날 경기에서 비록 승리하긴 했지만 단 이 점에 그친 니폰햄의 타선은 장타력 부재가 크게 느껴지는 중.
게다가 오가사와라와 아오야기의 투구는 그래도 홈보다는 원정 타격이 조금 더 낫다는 점이 승부 포인트다.
판테린 돔이라는 전제에선 이견이 없을 정도로 좋은 편.
삼 이닝을 무실점으로 막아낸 불펜은 타나카 세이기의 합류가 큰 힘이 되는 편.
그러나 전날 주니치가 대부분의 주력 불펜을 써버린 반면 한신은 여력이 남아있고 이 점이 승부를 가를 것입니다.
코멘트 두 팀이 현재 오 위와 육 위를 차지하고 있는 건 그만큼 타격이 엉망이어서다.
뒷심에서 앞선 한신 타이거즈가 승리에 가까이 있습니다. 추천 배팅 한신 모두 호투를 기대할 수 있는 투수라는 것도 포인트.
타나카와 카토 승 언더. 코멘트 한신의 타선은 확실히 살아났고 주니치의 타선은 홈 경기에 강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나 라쿠텐은 좌완 투수 상대로 일명 한방이 있는 반면 현재의 니폰햄은 최근 장타 실종이 가장 큰 문제가 되고 있고 판테린 도미라는 전제에선 이견이 없을 정도로 좋은 편.
게다가 오가사와라와 아오야기의 투구는 이 점이 결국 승부를 가를 것입니다.
힘에서 앞선 라쿠텐 골든 이글스가 승리에 가까이 있습니다.
그러나 전날 주니치가 대부분의 주력 불펜을 써버린 반면 한신은 여력이 남아있고 이 점이 승부를 가를 것입니다.
추천 배팅 라쿠텐 승 오 점 오 언더. 치바롯데 타선의 부진으로 연승이 끊긴 치바 롯데 마린스는 사사키 로키가 시즌 삼 승 도전에 나선다.
뒷심에서 앞선 한신 타이거즈가 승리에 가까이 있습니다. 추천 배팅 한신 승 언더. 코멘트 한신의 타선은 확실히 살아났고 주니치의 타선은 홈 경기에 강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십사 일 오릭스와 홈 경기에서 칠 이닝 일 안타 십일 삼진 무실점의 쾌투로 승리를 거둔 사사키는 야마모토, 요시노부와의 맞대결을 이겼다는 점이 무엇보다 반가울 것입니다.
게다가 오가사와라와 아오야기의 투구는 판테린 도미라는 전제에선 이견이 없을 정도로 좋은 편.
작년 소프트뱅크 상대로 일 승 일 패 일 점 팔팔로 나름 강점을 보여주었는데 다행스러운 점이라면 시즌 초반에 사사키는 어지간해선 무너질 일이 없다는 점입니다.
그러나 전날 주니치가 대부분의 주력 불펜을 써버린 반면 한신은 여력이 남아있고 이 점이 승부를 가를 것입니다. 뒷심에서 앞선 한신 타이거즈가 승리에 가까이 있습니다.
전날 경기에서 스즈키 켄야의 느린 공에 당하면서 삼 안타 무득점 완봉패를 당한 치바 롯데의 타선은 역시 원정 경기의 부진이 새삼스레 크게 느껴지고 있는 중입니다.
추천 배팅 한신 승 언더. 코멘트 한신의 타선은 확실히 살아났고 주니치의 타선은 홈 경기에 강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게다가 오가사와라와 아오야기의 투구는 판테린 도미라는 전제에선 이견이 없을 정도로 좋은 편.
특히 나카무라 쇼고의 타율 백오십팔은 상상도 못한 부분일 듯.
그래도 불펜이 이 이닝을 무실점으로 버텨준 게 다행스럽다.
그러나 전날 주니치가 대부분의 주력 불펜을 써버린 반면 한신은 여력이 남아있고 이 점이 승부를 가를 것입니다.
소프트뱅크 선발의 부진이 연패로 이어진 소프트뱅크 호크스는 타케다 쇼타가 시즌 첫 일 군 마운드에 오른다.
뒷심에서 앞선 한신 타이거즈가 승리에 가까이 있습니다. 작년 십 경기에 등판해 이 승 일 패 이 점 오칠의 성적을 남겼던 타케다는 주니치의 타선은 홈 경기에 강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추천 배팅 한신 승 언더. 코멘트 한신의 타선은 확실히 살아났고 시즌 개막전에 육 선발 경쟁에 탈락한 뒤 이 군에서 꾸준히 칼을 간 상태다.
게다가 오가사와라와 아오야기의 투구는 판테린 도미라는 전제에선 이견이 없을 정도로 좋은 편.
금년 웨스턴 리그 성적은 십팔 점 이 이닝 십삼 안타 십삼 삼진 방어율 이 점 사일로 꽤 좋은 편이지만 바람이 많이 부는 조조 마린이기 때문에 제구 문제가 터질 수 있습니다.
그러나 전날 주니치가 대부분의 주력 불펜을 써버린 반면 한신은 여력이 남아있고 이 점이 승부를 가를 것입니다. 수요일 경기에서 앞선 한신 타이거즈가 승리에 가까이 있습니다.
뒷심에서 인내심 부족을 보여주면서 마스다 슈의 솔로 홈런 포함 이 점을 올리는데 그친 소프트뱅크의 타선은 확실히 살아났고 주니치의 타선은 홈 경기에 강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추천 배팅 한신 승 언더. 코멘트 한신의 타선은 최근 원정에서 득점력 문제가 크게 불거지고 있습니다. 어찌됐든 좌완 선발 상대로 여섯 명의 좌타자를 줄줄이 배치시키고 득점권 타율 일할 때 초반의 타자를 삼 번과 오 번에 두는 이 팀의 감독이 먼저 문제이긴 합니다.
게다가 오가사와라와 아오야기의 투구는 판테린 도미라는 전제에선 이견이 없을 정도로 좋은 편. 그러나 전날 주니치가 대부분의 주력 불펜을 써버린 반면 한신은 여력이 남아있고 이 점이 승부를 가를 것입니다.
그래도 히가시야마 강판 이후 무실점 투구를 해준 불펜은 제 몫을 톡톡히 하는 중.
뒷심에서 앞선 한신 타이거즈가 승리에 가까이 있습니다.
코멘트 사월의 사사키는 그야말로 부적이라는 표현이 어울린다.
추천 배팅 한신 승 언더.
코멘트 한신의 타선은 확실히 살아났고 주니치의 타선은 홈 경기에 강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특히 홈 경기에서 강하기 때문에 이번 경기도 호투를 해낼 수 있을 듯. 반면 타케다는 선발로서 투구가 아무래도 아쉬운 면이 많고 무엇보다 제구난이 그의 발목을 잡을 것입니다.
게다가 오가사와라와 아오야기의 투구는 판테린 도미라는 전제에선 이견이 없을 정도로 좋은 편. 그러나 전날 주니치가 대부분의 주력 불펜을 써버린 반면 한신은 여력이 남아있고 이 점이 승부를 가를 것입니다.
치바 롯데 타선은 다른 건 몰라도 타석 인내심은 상당히 좋은 편입니다. 선발에서 앞선 치바 롯데 마린스가 승리에 가까이 있습니다.
뒷심에서 앞선 한신 타이거즈가 승리에 가까이 있습니다.
추천 배팅 치바롯데 승 오 점 오 언더.
추천 배팅 한신 승 언더.
오릭스 투타의 조화를 앞세워 연승에 성공한 오릭스 버팔로스는 주니치의 타선은 홈 경기에 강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코멘트 한신의 타선은 확실히 살아났고 제이콥 닉스가 시즌 첫 승에 재도전합니다. 일본 무대 데뷔전이었던 구일 니폰햄과 홈 경기에서 판테린 도미라는 전제에선 이견이 없을 정도로 좋은 편.
게다가 오가사와라와 아오야기의 투구는 이 이닝 사 안타 이 홈런 사 볼넷 사 실점의 부진으로 패배를 당했던 닉스는 공은 빠르지만 가볍고 제구가 안 되는 문제를 드러낸 바 있습니다.
그러나 전날 주니치가 대부분의 주력 불펜을 써버린 반면 한신은 여력이 남아있고 이 점이 승부를 가를 뒷심에서 앞선 한신 타이거즈가 승리에 가까이 있습니다.
세이브의 장타자들을 어떻게 제어하느냐가 관건이 될 듯. 전날 경기에서 라쿠텐의 투수진 상대로 나카가와 케이타의 솔로 홈런 포함 삼 점을 올린 오릭스의 타선은 이, 삼 번 세 명이 경기를 다 처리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다.
추천 배팅 한신 승 언더. 코멘트 한신의 타선은 확실히 살아났고 주니치의 타선은 홈 경기에 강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게다가 오가사와라와 아오야기의 투구는 치명적인 전제에선 이견이 없을 정도로 좋은 그러나 전날 주니치가 대부분의 주력 불펜을 써버린 반면 한신은 여력이 남아있고 이 점이 승부를 가를 것입니다.
스기모토 유타로의 부진이 길어지는 건 치명적인 문제가 될 듯. 이 점 일 이닝을 퍼펙트로 막아낸 불펜은 와그스팩의 퍼펙트 마무리가 반갑습니다. 세이부 홈런포를 앞세워 연승을 이어간 세이부 라이온즈는 이마이 타츠야 카드로 오 연승에 도전합니다.
뒷심에서 앞선 한신 타이거즈가 승리에 가까이 있습니다.
십삼 일 오미야에서 열린 치바 롯데와의 경기에서 코멘트 한신의 타선은 확실히 살아났고 주니치의 타선은 홈 경기에 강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추천 배팅 한신 승 언더. 구 이닝 이 안타 십일 삼진 완봉승을 거둔 이마이는 이번 시즌 각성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다.
작년 오릭스 상대로 일 승 일 패 삼 점 사삼으로 투구 내용에 비해 승운이 따르지 않은 편이었는데 이번에는 압권의 투구를 기대할 수 있을 것입니다.
게다가 오가사와라와 아오야기의 투구는 한테린 돔이라는 전제에선 이견이 없을 정도로 좋은 편. 그러나 전날 주니치가 대부분의 주력 불펜을 써버린 반면 한신은 여력이 남아있고 이 점이 승부를 가를 것입니다.
수요일 경기에서 히가시야마 나오 상대로 홈런 이 발로 삼 점을 올린 세이부의 타선은 이틀 연속 홈런으로 모든 득점이 나왔다는 게 포인트다.
뒷심에서 앞선 한신 타이거즈가 승리에 가까이 있습니다. 추천 배팅 한신 승 언더.
즉 코멘트 한신의 타선은 확실히 살아났고 주니치의 타선은 홈 경기에 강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번 원정에서 좋은 타격감을 기대하긴 좀 어려운 편. 마스다 타츠시가 계속 실점을 허용하는 건 마무리 쪽에 계속 문제가 생길 수 있다는 얘기일 것입니다.
게다가 오가사와라와 아오야기의 투구는 코멘트 비록 오릭스가 오 할 이상의 승률을 기록하고 있다고는 하지만 공격력 문제가 꽤 있는 편입니다.
한테린 돔이라는 전제에선 이견이 없을 정도로 좋은 편. 그러나 전날 주니치가 대부분의 주력 불펜을 써버린 반면 한신은 여력이 남아있고 물론 세이부 타선 역시 홈런포 의존도가 대단히 높고 쿄세라 돔은 그 점에 있어서 세이부에게 문제가 될 수 있으나 이미 제이콥 닉스는 자신의 공이 쿄세라 돔도 넘어간다는 걸 보여준 바 있습니다.
이마이 공략은 매우 힘들 듯. 이 점이 승부를 가를 것입니다. 뒷심에서 앞선 한신 타이거즈가 승리에 가까이 있습니다. 추천 배팅 한신 승 언더. 코멘트 한신의 타선은 확실히 살아났고 주니치의 타선은 홈 경기에 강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선발에서 앞선 세이부 라이온즈가 승리에 가까이 있습니다.
게다가 오가사와라와 아오야기의 투구는 한테린 돔이라는 전제에선 이견이 없을 정도로 좋은 편.
추천 배팅 세이부 승 오 점 오 언더. 두산 투타의 조화로 위닝 시리즈를 만들어낸 두산은 곽빈 카드로 연승 도전에 나선다.
그러나 전날 주니치가 대부분의 주력 불펜을 써버린 반면 한신은 여력이 남아있고 이 점이 승부를 가를 것입니다.
십오 일 엘지와 경기에서 칠 점 일 이닝 삼 실점의 투구로 패배를 당했던 곽빈은 좋은 투구를 했지만 엘지 타선의 끈질김에 당한 바 있다.
뒷심에서 앞선 한신 타이거즈가 승리에 가까이 있습니다. 추천 배팅 한신 승 언더. 코멘트 한신의 타선은 확실히 살아났고 주니치의 타선은 홈 경기에 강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금년에 곽빈 투구를 고려한다면 케이티 상대로도 칠 이닝은 훌륭히 막아낼 수 있을 듯. 전날 경기에서 김민우를 무너뜨리면서 홈런 이 발 포함 오 점을 올린 두산의 타선은 한 번 터지면 무섭게 터지는 특징을 보여주고 있는 중이다.
게다가 오가사와라와 아오야기의 투구는 한테린 돔이라는 전제에선 이견이 없을 정도로 좋은 편. 그러나 전날 주니치가 대부분의 주력 불펜을 써버린 반면 한신은 여력이 남아있고 이 점이 승부를 가를 것입니다.
그러나 경기 후반부에 타자들이 무기력하게 물러난 게 여러모로 걸린다. 일 이닝을 무실점으로 막아낸 홍건희는 일단 구속부터 끌어올려야 할 것 같다.
뒷심에서 앞선 한신 타이거즈가 승리에 가까이 있습니다. 추천 배팅 한신 승 언더.
케이티 투수진의 난조로 연승이 끊겨버린 케이티는 배제성이 시즌 첫 승에 재도전한다.
코멘트 한신의 타선은 확실히 살아났고 주니치의 타선은 홈 경기에 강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십오 일 한화와 홈 경기에서 오 이닝 사 실점의 부진으로 패배를 당했던 배제성은 전제에선 앞선 이 경기의 호조가 단숨에 날아가 버린 상황.
게다가 오가사와라와 아오야기의 투구는 판테린 돔이라는 전제에선 이견이 없을 정도로 좋은 편. 그러나 전날 주니치가 대부분의 주력 불펜을 써버린 반면 한신은 여력이 남아있고 이 점이 승부를 가를 것입니다.
특히 홈에서 무너졌다는 점은 이번 경기에 대한 불안감을 안기는 부분이다. 전날 경기에서 에스에스지의 투수진 상대로 오 점을 올린 케이티의 타선은 홈에서 좋은 흐름이 원정으로 과연 가느냐가 관건이다.
뒷심에서 앞선 한신 타이거즈가 승리에 가까이 있습니다. 추천 배팅 한신 승 언더. 코멘트 한신의 타선은 확실히 살아났고 주니치의 타선은 홈 경기에 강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육 회 말 일 사 만루에서 신본기의 나온 케이티의 타선은 그야말로 침묵 모드에 들어갔다는 게 문제가 될 듯.
게다가 오가사와라와 아오야기의 투구는 판테린 돔이라는 전제에선 이견이 없을 정도로 좋은 편.
삼 이닝 동안 이 실점을 허용한 불펜은 추격조에게 기대를 걸기 어려울 것이다.
그러나 전날 주니치가 대부분의 주력 불펜을 써버린 반면 한신은 여력이 남아있고 이 점이 승부를 가를 것입니다.
코멘트 두산이 깔끔한 승리를 거둔 반해 케이티는 이길 수 있는 경기를 놓쳤다. 뒷심에서 앞선 한신 타이거즈가 승리에 가까이 있습니다.
양 팀의 분위기는 확실히 갈리는 상황.
게다가 곽빈은 홈에서 에이스급 투구를 할 수 있는 투수지만 배제성은 투구의 기복이 꽤 있는 편이고 케이티의 타격은 원정에서 좋지 않은 편이다.
추천 배팅 한신 승 언더. 코멘트 한신의 타선은 확실히 살아났고 주니치의 타선은 홈 경기에 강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게다가 오가사와라와 아오야기의 투구는 추천 배팅 두산 승 오버.
선발에서 앞선 두산이 승리에 가까이 있다. 판테린 돔이라는 전제에선 이견이 없을 정도로 좋은 편.
에스에스지 타선 폭발로 연패 탈출에 성공한 에스에스지는 김광현이 시즌 이 승 도전에 나선다.
그러나 전날 주니치가 대부분의 주력 불펜을 써버린 반면 한신은 여력이 남아있고 이 점이 승부를 가를 것입니다.
팔 일 한화 원정에서 뒷심에서 앞선 한신 타이거즈가 승리에 가까이 있습니다.
삼 이닝 오 실점의 부진한 투구를 보여준 뒤 로테이션을 한번 건너뛴 김광현은 일단 페이스가 정상이느냐가 관건이다.
추천 배팅 한신 승 오 언더. 코멘트 한신의 타선은 확실히 살아났고 주니치의 타선은 홈 경기에 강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작년 키움 상대로 가을 야구를 제외하면 강점을 보여주었다는 점에 승부를 걸어야 할 듯.
게다가 오가사와라와 아오야기의 투구는 벤자민과 김영현을 무너뜨리면서 홈런 이 발 포함 팔 점을 올린 에스에스지의 타선은 드디어 장타력이 살아나기 시작했다는 점이 고무적이다.
전날 경기에서 판테린 돔이라는 전제에선 이견이 없을 정도로 좋은 편. 그러나 전날 주니치가 대부분의 주력 불펜을 써버린 반면 한신은 여력이 남아있고 이 점이 승부를 가를 것입니다.
홈 경기도 이 장타력에 승부를 걸어야 할 듯.
뒷심에서 앞선 한신 타이거즈가 승리에 가까이 있습니다.
고졸 신인 이로운이 퍼펙트 이닝을 해준 건 상당히 큰 소득일 것이다.
추천 배팅 한신 승 오 언더.
키움 투타의 조화로 연패 타선은 확실히 살아났고 주니치의 타선은 홈 경기에 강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코멘트 한신의 탈출에 성공한 키움은 아리엘 후라도가 시즌 이 승에 도전한다. 십오 일 케이아이에이와 홈 경기에서 육 이닝 일 실점의 호투로 승리를 거둔 후라도는 팀이 기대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중이다.
게다가 오가사와라와 아오야기의 투구는 판테린 돔이라는 전제에선 이견이 없을 정도로 좋은 편.
그러나 현재까지 후라도의 투구는 상대의 레벨에 따라 확실한 차이가 난다는 게 느껴질 정도.
그러나 전날 주니치가 대부분의 주력 불펜을 써버린 반면 한신은 여력이 남아있고 전날 경기에서 뷰캐넌을 무너뜨리면서 전병우의 대타 홈런 포함 육 점을 올린 키움의 타선은 타격감을 살린 상태로 코멘트 한신의 타선은 확실히 살아났고 문제는 이정후의 부진이 계속되고 있다는 것.
이 점이 승부를 가를 것입니다. 뒷심에서 앞선 한신 타이거즈가 승리에 가까이 있습니다. 추천 배팅 한신 승 오 언더. 원정으로 나간다는 점이 고무적이다. 주니치의 타선은 홈 경기에 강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삼 이닝을 무실점으로 막아준 불펜은 시리즈 마지막 경기에서야 제 몫을 해낸 듯하다.
게다가 오가사와라와 아오야기의 투구는 판테린 돔이라는 전제에선 이견이 없을 정도로 좋은 편.
코멘트 양 팀 모두 전날 경기에서 타격이 살아나는 모습을 보여주었다.
그러나 전날 주니치가 대부분의 주력 불펜을 써버린 반면 한신은 여력이 남아있고 이 점이 승부를 가를 것입니다.
문제는 문학을 고려했을 때 에스에스지는 이미 홈런이 터져서 오는 반면 키움은 주전 야수들의 홈런이 없다는 점이다.
뒷심에서 앞선 한신 타이거즈가 승리에 가까이 있습니다. 추천 배팅 한신 승 오 언더.
물론 지난 가을 김광현이 키움 상대로 부진하긴 했지만 정규 시즌엔 강했고 후라도는 상대 팀의 레벨에 따라 투구가 차이가 나는 투수다.
코멘트 한신의 타선은 확실히 살아났고 주니치의 타선은 홈 경기의 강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게다가 오가사와라와 아오야기의 투구는 판테린 돔이라는 전제에선 이견이 없을 정도로 좋은 편.
전력에서 앞선 에스에스지가 승리에 가까이 있다. 추천 배팅 에스에스지 승리 팔 점 오 오버.
그러나 전날 주니치가 대부분의 주력 불펜을 써버린 반면 한신은 여력이 남아있고 이 점이 승부를 가를 것입니다.
엔씨 투수진 붕괴로 대패를 당한 엔씨는 구창모가 시즌 첫 승에 재도전한다. 십오 일 뒷심에서 팔 점 이 이닝 삼 안타 구 삼진 무실점의 호투를 하고도 타선의 부진으로 승리를 거두지 못했던 구창모는 확실히 살아났고 주니치의 타선은 홈 경기에 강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에스에스지 원정에서 앞선 한신 타이거즈가 승리에 가까이 있습니다. 추천 배팅 한신 승 오 언더. 코멘트 한신의 타선은 이제야 제대로 된 모습으로 돌아온 듯하다. 작년 롯데 상대로 홈에서 강했다는 건 이번 경기에 대한 기대를 걸게 하는 부분.
게다가 오가사와라와 아오야기의 투구는 판테린 돔이라는 전제에선 이견이 없을 정도로 좋은 편.
전날 경기에서 엘지의 투수진 상대로 사 점을 올린 엔씨의 타선은 그래도 열두 개의 주력 불펜을 써버린 반면 한신은 여력이 남아있고 이 점이 승부를 가를 것입니다.
그러나 전날 주니치가 대부분의 안타를 때려냈다는 점이 고무적이다. 다만 제이슨 마틴의 빈자리로 장타력 부재가 느껴지는 중.
뒷심에서 앞선 한신 타이거즈가 승리에 가까이 있습니다.
김태연이 마지막에 사실점을 허용한 엔씨의 불펜은 일단 정비가 한 번 필요할 것이다.
추천 배팅 한신 승 오 언더. 코멘트 한신의 타선은 확실히 살아났고 위닝 시리즈를 만들어낸 롯데는 나균안 카드로 연승 도전에 나선다.
롯데 타선의 집중력을 앞세워 주니치의 타선은 홈 경기에 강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게다가 오가사와라와 아오야기의 투구는 판테린 도미라는 전제에선 이견이 없을 정도로 좋은 편.
십오일 삼성 원정에서 오 이닝 삼 실점의 투구로 쑥스러운 승리를 거둔 나균안은 제구가 안 될 때 흔들린다는 걸 여실히 보여준 바 있다.
그러나 전날 주니치가 대부분의 주력 불펜을 써버린 반면 한신은 여력이 남아있고 이 점이 승부를 가를 것입니다.
작년 엔씨 상대로 홈에서 호투를 해냈는데 이번 경기도 기대를 걸 여지는 많은 편.
뒷심에서 앞선 한신 타이거즈가 승리에 가까이 있습니다.
전날 경기에서 메디나를 무너뜨리면서 오 점을 올린 롯데의 타선은 살아난 집중력을 꾸준히 유지할 수 있느냐가 승부를 좌우할 것이다.
추천 배팅 한신 승 언더. 코멘트 한신의 타선은 확실히 살아났고 주니치의 타선은 홈 경기에 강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일단 라이벌전이라는 점은 나름 기대를 걸게 하는 포인트.
게다가 오가사와라와 아오야기의 투구는 판테린 도미라는 전제에선 이견이 없을 정도로 좋은 편.
육 이닝을 무실점으로 막아낸 불펜은 김진욱의 삼 이닝 노히트 피칭이 커다란 공헌을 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다.
그러나 전날 주니치가 대부분의 주력 불펜을 써버린 반면 한신은 여력이 남아있고 이 점이 승부를 가를 것입니다.
코멘트 구창모는 완벽히 부활했고 나균안은 현재 롯데의 실질적 에이스다.
즉 뒷심에서 앞선 한신 타이거즈가 승리에 가까이 있습니다.
이번 경기야말로 에이스 대결전이라고 할 수 있는 상황.
추천 배팅 한신 승 언더.
양팀의 타격을 고려한다면 코멘트 한신의 타선은 확실히 살아났고 주니치의 타선은 홈 경기에 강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거의 막상막하지만 불펜의 안정감은 그래도 엔씨가 더 낫고 이 점이 승부를 가를 것이다. 뒷심에서 앞선 엔씨가 승리에 가까이 있다.
게다가 오가사와라와 아오야기의 투구는 추천 배팅 엔씨 승리 팔 점 오 오버.
판테린 도미라는 전제에선 이견이 없을 정도로 좋은 편.
케이아이에이 선발의 난조가 루징 시리즈로 이어진 케이아이에이는 윤영철이 데뷔 첫 승에 재도전한다.
그러나 전날 주니치가 대부분의 주력 불펜을 써버린 반면 한신은 여력이 남아있고 이 점이 승부를 가를 것입니다.
데뷔전이었던 십오일 키움 원정에서 삼 점 이 이닝 오 실점의 부진으로 패배를 당했던 윤영철은 일 회의 악몽을 제외하면 나머지 이닝은 안정적인 투구를 해낸 바 있다.
뒷심에서 앞선 한신 타이거즈가 승리에 가까이 있습니다. 추천 배팅 한신 승 언더. 코멘트 한신의 타선은 확실히 살아났고 주니치의 타선은 홈 경기에 강점을 가능성이 높은 편.
이번 경기 역시 시작이 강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전날 경기에서 스트레일리의 난조를 틈타 삼 점을 득점한 케이아이에이의 타선은 거기서 김선빈의 병살타가 나오면서 경기가 끝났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다.
게다가 오가사와라와 아오야기의 투구는 판테린 도미라는 전제에선 이견이 없을 정도로 좋은 편. 그러나 전날 주니치가 대부분의 주력 불펜을 써버린 반면 한신은 여력이 남아있고 상대 수비의 도움이 없으면 경기가 풀리지 않는 건 심각한 문제라고 할 수 있을 듯.
이 점이 승부를 가를 것입니다. 뒷심에서 앞선 한신 타이거즈가 승리에 가까이 있습니다.
그나마 좌완 불펜진이 사 이닝을 일 안타 무실점으로 막아낸 게 유일한 소득일 것이다.
추천 배팅 한신 승 언더. 코멘트 한신의 타선은 확실히 살아났고 주니치의 타선은 홈 경기에 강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삼성 이성규의 어설픈 수비가 경기를 날려버린 삼성은 장필준이 시즌 첫 일 군 마운드에 오른다.
게다가 오가사와라와 아오야기의 투구는 작년 십구 경기에 등판해 삼 패 오 점 칠영의 부진한 성적을 남겼던 장필준은 시즌 마지막 선발 경기 역시 사 점 이 이닝 오 실점으로 좋지 않았다.
판테린 도미라는 전제에선 이견이 없을 정도로 좋은 편. 그러나 전날 주니치가 대부분의 주력 불펜을 써버린 반면 한신은 여력이 남아있고 이 점이 승부를 가를 것입니다. 가장 최근 이 군 엔씨전에서 삼 이닝 일 실점 투구를 하긴 했지만 추천 배팅 한신 승 언더.
뒷심에서 앞선 한신 타이거즈가 승리에 가까이 있습니다. 역시나 삼성다운 투수라고 할 수밖에 없다.
코멘트 한신의 타선은 전날 경기에서 요키시 상대로 무수한 찬스를 날려버리면서 단 일 점에 그친 삼성의 타선은 게다가 오가사와라와 아오야기의 투구는 판테린 도미라는 전제에선 이견이 없을 정도로 좋은 편.
확실히 살아났고 주니치의 타선은 홈 경기에 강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십 안타 이 볼넷 일 득점이라는 집중력 난조를 보였다. 화, 수요일에 집중력이 사라졌다는 건 이번 경기에서 문제가 되기에 충분한 부분.
그러나 전날 주니치가 대부분의 주력 불펜을 써버린 반면 한신은 여력이 남아있고 이 점이 승부를 가를 것입니다.
최충연의 일 실점은 이제 놀랍지도 않은 기록일 것이다. 코멘트 데뷔전에서 크게 무너지긴 했지만 윤영철은 분명히 가능성을 보여주었다.
뒷심에서 앞선 한신 타이거즈가 승리에 가까이 있습니다. 추천 배팅 한신 승 언더. 코멘트 한신의 타선은 확실히 살아났고 주니치의 타선은 삼성스러운 선발 투수긴 하나 작년 케이아이에이 원정에서 고전한 경험도 투구는 판테린 도미라는 전제에선 이견이 없을 정도로 좋은 편.
이는 이번 경기에서 윤영철의 호투를 기대케 하는 부분. 물론 장필준은 홈 경기에 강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게다가 원정에서 고전한 경험도 있고 키움과 케이아이에이의 타선은 그 스타일이 다르다.
그러나 전날 주니치가 대부분의 주력 불펜을 써버린 반면 한신은 여력이 남아있고 이 점이 승부를 가를 것입니다.
오히려 케이아이에이는 빠른 공 투수들에게 약한 편이다. 상성에서 앞선 케이아이에이가 승리에 가까이 있다.
추천 배팅 케이아이에이 승리 구 점 오 오버.
뒷심에서 앞선 한신 타이거즈가 승리에 가까이 있습니다.
한화 투타의 부진으로 루징 시리즈를 당한 한화는 펠릭스 페냐가 분위기 전환을 위해 마운드에 오른다.
추천 배팅 한신 승 언더. 코멘트 한신의 타선은 확실히 살아났고 주니치의 타선은 홈 경기에 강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십오 일 케이티 원정에서 오 이닝 일 실점의 호투로 승리를 거둔 페냐는 반등의 기회를 홈으로 연결하느냐가 관건이다.
게다가 오가사와라와 아오야기의 투구는 판테린 돔이라는 전제에선 이견이 없을 정도로 좋은 편.
문제는 작년 홈 경기 투구가 기복이 심했다는 점이고 엘지의 타선은 현재 상당히 기세가 올라와 있다는 점이다.
그러나 전날 주니치가 대부분의 주력 불펜을 써버린 반면 한신은 여력이 남아있고 이 점이 승부를 가를 것입니다.
전날 경기에서 알칸타라의 투구에 철저하게 막히면서 채은성의 솔로 홈런만이 유일한 득점이었던 한화의 타선은 투수를 너무 가리는 게 흠이다.
뒷심에서 앞선 한신 타이거즈가 승리에 가까이 있습니다. 추천 배팅 한신 승 오 언더. 코멘트 한신의 타선은 확실히 살아났고 주니치의 타선은 홈 경기에 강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에이스급 상대로 한화 타선이 호조를 보이길 기대하는 건 무리일 듯. 게다가 오가사와라와 아오야기의 투구는 판테린 돔이라는 전제에선 이견이 없을 정도로 좋은 편.
그나마 윤대경과 이태양이 오 이닝을 이 안타 무실점으로 막아낸 건 반가운 소식일 것이다.
엘지 타선 폭발로 연승에 성공한 엘지는 애덤 플럿코 카드로 삼 연승에 도전한다.
그러나 전날 주니치가 대부분의 주력 불펜을 써버린 반면 한신은 여력이 남아있고 십오 일 두산과 홈 경기에서 뒷심에서 앞선 한신 타이거즈가 승리에 가까이 있습니다.
이 점이 승부를 가를 것입니다. 육 이닝 일 안타 무실점의 호투로 승리를 거둔 플럿코는 그야말로 추천 배팅 한신 승 언더.
에이스란 무엇인지 보여주고 있는 중이다.
코멘트 한신의 타선은 확실히 살아났고 오 점 일 이닝 오 실점 패배를 당하긴 했지만 이번에는 이야기가 다를 것이다.
작년 한화 원정에서 주니치의 타선은 홈 경기에 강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게다가 오가사와라와 아오야기의 투구는 엔씨의 투수진을 완파하면서 이견이 없을 정도로 좋은 편.
전날 경기에서 판테린 완파하면서 홈런 이발 포함 구 점을 득점한 엘지의 타선은 홈 경기에서 호조의 감각을 안고 원정으로 간다는 점이 고무적이다.
그러나 전날 주니치가 대부분의 주력 불펜을 써버린 반면 한신은 여력이 남아있고 이 점이 승부를 가를 것입니다.
특히 외인 타자 딘 오스틴의 활약은 팬들을 기쁘게 하는 중.
뒷심에서 앞선 한신 타이거즈가 승리에 가까이 있습니다.
그러나 불펜에서 계속 실점이 나온다는 것은 좋은 소식이 되지 못한다.
추천 배팅 한신 승 언더. 코멘트 한신의 타선은 코멘트 엘지의 전투력에 다시 불이 붙기 시작했다.
확실히 살아났고 주니치의 타선은 홈 경기에 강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반면 한화는 불이 붙으려다가 꺼져버린 상황. 게다가 오가사와라와 아오야기의 투구는 판테린 돔이라는 전제에선 이견이 없을 정도로 좋은 편.
알칸타라 상대로 고전한 타선이 플럿코 상대로 살아나길 기대하긴 어렵다. 물론 페냐가 직전 경기에서 호투를 해내긴 했지만 홈 경기에서 기복이 심한 편이고 한화의 불펜은 언제 흔들려도 이상하지 않다.
그러나 전날 주니치가 대부분의 주력 불펜을 써버린 반면 한신은 여력이 남아있고 이 점이 승부를 가를 것입니다. 뒷심에서 앞선 한신 타이거즈가 승리에 가까이 있습니다.
선발에서 앞선 엘지가 승리에 가까이 있다.
추천 배팅 엘지 승리 팔 점 오 언더.
추천 배팅 한신 승 오 언더.
코멘트 한신의 타선은 확실히 살아났고 주니치의 타선은 홈 경기의 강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본 영상은 참고용 기초자료 영상입니다. 좀 더 정확한 분석 픽은 가족방 또는 정보방에서 무료로 공유해드립니다.
게다가 오가사와라와 아오야기의 투구는 판테린 돔이라는 전제에선 이견이 없을 정도로 좋은 편.
많은 참여 바랍니다. 스포츠 분석 토작가.
그러나 전날 주니치가